열대 해변, 활기찬 도시, 그리고 더 낮은 생활비를 꿈꾸고 계신가요? 말레이시아보다 더 나은 곳은 없습니다. 이 아름다운 동남아시아 국가는 여러분을 열렬히 환영합니다. 말레이시아, 나의 제이의 고향 프로그램, 일명 엠엠투에이치를 통해 말이죠. 엠엠투에이치는 말레이시아에서 장기 체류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특별 비자 프로그램입니다. 은퇴 후 여유로운 삶을 꿈꾸는 분들, 안전하고 경제적인 환경에서 자녀를 키우고 싶은 가족, 새로운 기회를 찾는 전문가분들께 완벽한 프로그램입니다. 매일 아침 파도 소리를 들으며 깨어나고 맛있는 말레이시아 음식을 즐길 수 있는 삶을 상상해 보세요. 엠엠투에이치는 이 꿈을 현실로 만들어 드립니다. 이 프로그램은 말레이시아의 독특한 문화, 현대적인 편의시설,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모험을 원하시든 평온을 원하시든 이 다양하고 환영하는 나라에서 여러분의 이상적인 삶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. MM2H 프로그램은 세 가지 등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실버, 골드, 그리고 플래티넘입니다. 실버 등급은 말레이시아를 장기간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적합합니다. 최소 십오만 달러의 고정 예금과 육십만 말레이시아 링깃, 약 십삼만 오천 달러 상당의 주거용 부동산 구매가 필요합니다. 가장 인기 있는 골드 등급은 개인과 가족 모두에게 적합한 균형 잡힌 옵션입니다. 최소 오십만 달러의 고정 예금과 백만 링깃, 약 이십이만 오천 달러 상당의 주거용 부동산 구매가 조건입니다. 최상의 혜택을 원하신다면 플래티넘 등급을 선택하세요. 최소 백만 달러의 고정 예금과 이백만 링깃, 약 사십오만 일천 달러 상당의 부동산 구매가 필요하지만 가장 긴 비자 기간과 유연한 혜택을 제공합니다. 또한 말레이시아는 특별 경제구역 카테고리를 도입했습니다. 이는 말레이시아의 경제 성장에 기여할 전문가, 기업가, 투자자분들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으로 세금 감면과 비즈니스 기회 등 다양한 혜택이 제공됩니다. MM2H 신청을 위해 준비하셔야 할 필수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. 최소 십팔 개월 이상 유효한 여권, 재정적 안정성 증명 서류, 무범죄 기록 증명서, 그리고 말레이시아 내 건강보험 가입 증명입니다. 신청 절차는 간단합니다. 첫째, 모든 서류를 준비하세요. 둘째, 온라인으로 신청서를 제출하거나 공인 에이전트를 통해 신청하세요. 셋째, 조건부 승인을 받으신 후 말레이시아를 방문하여 고정예금 계좌를 개설하고 건강검진을 받으세요. 마지막으로 모든 절차를 완료하시면 MM2H 비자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. 축하합니다. 이제 말레이시아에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실 준비가 되셨습니다.